자, 14번. 자, 어느 금융상품에 A만원 투자하면 T년이 흐른 후에 이익금이 얘가 된대. 자, 만단위 생략하고 가도 되겠다. 100만원 투자, 이익금이 225만원 되는 거, 즉 A가 14번이야. A가 100일 때 T년 후에 A의 2분의 3에 4분의 T제곱이 225가 되라. 자, 근데 여기 A에다 100 집어넣으니까 100은 100은 이란다. 100 곱하기 2분의 3에 4분의 T제곱이 225. 자, 양변 로그 취하면 로그 얼마? 로그 100. 곱하기니까 더하기 2분의 3에 4분의 T제곱. 자, 얘는 로그 225. 자, 그러면 자, 얘는 앞으로 나오고 넘겨버리면 이렇게 될 거고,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로그 100이니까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이 돼서 100분의 225. 자, 요 225가 15의 제곱이지? 그래서 얘가 10분의 15 전체의 제곱이 돼서 2 로그 5로 약분되니까 2분의 3. 2분의 3, 2분의 3 똑같은 거 약분. 따라서 4분의 t는 2가 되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t는 몇 년?